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노년을 아름답게 만들고 싶은 훌륭한 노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십 대 이후 가난을 부르는 행동 여섯 가지에 대하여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투리 돈을 낭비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큰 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신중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백 원, 오백 원, 천 원 같이 자투리 돈은 푼돈이라 여기며 무분별하게 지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소비 습관은 가랑비에 옷 젖는 것과 같이 조금씩 쌓여 가난을 부르는 사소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습관적인 티비 시청과 스마트폰 사용은 줄여야 합니다. 요즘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면서 주변을 둘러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을 통해 독서를 하거나 도움이 되는 지식들을 얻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심심하다는 이유로 평소에 큰 관심이 없던 동영상이나 자신의 인생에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가십거리들을 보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 소비 습관 전문가 톰 콜리에 의하면 약 오 년간 수백 명의 가난한 사람들과 부자들을 연구한 결과 가난한 사람 중 칠십칠 퍼센트는 매일 한 시간 이상 티비나 스마트폰을 쳐다보고 있지만 부자의 육십칠 퍼센트는 하루에 티비나 스마트폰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이 한 시간도 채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돈이 충분하지 않은 사람들의 취미 활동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반화하기는 힘들지만 무분별한 영상 시청 습관은 결국 시간을 죽이는 행동이라는 핵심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든 나눗셈 하는 사고방식을 버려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곱셈을 할 때 가난한 사람들은 나눗셈을 한다.
예를 들어 요즘 사람들이 정기 결제를 하며 영화를 많이 보고 있는 넷플릭스를 생각해 보자면 한 달 이용료가 구천오백 원인 넷플릭스를 결제한다고 했을 때 하루로 치면 삼백 원이니 굉장히 저렴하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일 년으로 생각해 본 십일만 사천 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는 크다는 것입니다. 물론 영화를 너무 좋아하여 자주 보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 돈이 큰 지출이 아닐 수 있지만 싸다고 생각하여 결제를 해놓고 잘 시청을 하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럴 경우 하루에 작은 돈이지만 삼백 원씩 꽁돈을 날리게 되는 셈입니다. 이런 습관은 카드 할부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에게서도 확인이 됩니다. 고액의 지출을 소액으로 쪼개어내는 계산을 하면서 자신이 큰 돈을 지출했다는 것을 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결국에는 똑같은 돈을 내는 건데 말입니다. 부분보다는 전체를 보는 습관을 가지고 소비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네 번째는 미래를 무작정 낙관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매사에 자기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부정적인 습관은 당연히 안 좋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사고보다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사고가 정신건강에 이롭지만 현실을 회피하고 무작정 낙관하는 습관은 잠재적 가난 상태를 벗어날 수 없게 만듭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오히려 후퇴하고 불안감만 커지게 합니다. 지나친 낙관을 통해 불안정한 현실을 회피하고 있는 건 아닌지 자기 자신을 둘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일확천금을 기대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노동이나 투자 등 자신의 노력을 통하는 게 아닌 일확천금을 노리는 건 좋지 않습니다. 복권 당첨이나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을 생각만 기대하며 헛된 소망을 갖는 건 가난을 부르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로또나 즉석 복권을 살 때 천 원어치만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최소 만 원 이상의 돈을 사용해가며 복권이 당첨되면 엄청난 돈을 얻게 되니 이 정도쯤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건데요. 일주일에 만 원씩이라고 계산을 해도 일 년이면 오십만 원 가까운 돈을 지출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당첨되는 사람이 있기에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사시는 것이겠지만 분명 당첨자들은 극소수입니다. 쉽고 빠르게 돈을 버는 방법이 시간, 에너지를 투자해 열심히 일하며 돈 버는 방법보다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부자들과 나를 선긋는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부자들을 향한 막연한 동경이나 시기심을 가지고 나와는 상관없다고 포기하는 습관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나아지게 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모에게 물려받아 부자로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자신의 노력으로 자수성가한 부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력형 부자들의 삶에서 도움이 될 부분만 영감을 받아 자신의 상황에 맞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부의 기준을 세운 뒤 목표를 향해 하나씩 앞으로 나가게 된다면 어느새 적어도 가난한 삶에서는 벗어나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난을 부르는 행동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